아니, 나한테 미안하다라고요.
나한테 미안. 나한테 미안하다.
나한테 미안하다.
아니, 나한테 미안하다라고요.
나한테 미안하다 하고 있는데 왜 화내세요?
아니, 저요, 저요.
사과하잖아요. 나한테 미안하다.
타비한테 미안하다라고요. 타비한테.
나한테 미안하다. 나한테 미안하다. 나한테 미안하다.
아니, 타비한테 미안하다라고요. 타비한테, 타비한테 미안하다.
그래 그래 나한테 미안하다. 나한테 미안하다. 아, 꿍댕이한테 미안하다.
아니, 말고요.
타비야, 사랑해.
타비한테 미안하다고요.
야라를 막지 못한 나에게 미안하다.
뭘 야라를 막지 못한 나한테 미안하다야.
나한테 미안하다 유유. 아니, 이뇨는 나한테 미안하다 했는데 왜 화내는 거임?
그냥 얼탱이가 없어요.
이해할 수가 없네.
얼탱 빵탱이에요.
에휴.
그냥 얼탱 빵탱.
타비야, 나한테 미안하다.